자, 목동 기출 십일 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끼리 다 같다고 했어. 여기가 일이다, 여기 일이다 이렇게 준 거야. 어, 근데 여기 같으니까 여기 일이야. 자, 빗변이니까 피타고라스 바로 들어가죠. 일의 제곱 일, 일의 제곱 일 합치면 이인데 거기다 루트 씌워. 여기 루트 이야. 여기 일이니까 여기도 일, 여기도 일 이렇게 다 써놓자고. 음, 괜찮지? 제곱하면 이, 제곱하면 일. 합치면 삼인데 루트 씌우니까 루트 삼. 삼, 일 더하니까 사인데 루트 씌우니까 루트 사, 즉 이. 넓이 구하랬다. 직각이네. 이 곱하기 일 나누기 이. 답은 일. 끝. 이렇게 되겠죠. 이제 이 파트는 피타가 좀 나오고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음, 딱 이 스토리가 정해져 있는 거야. 어, 자, 아까 거 연습 한번 해볼까? 그렇지. 삼 대 사 대 오, 오 대 십이 대 십삼. 빨리 하랬지? 그 다음 여기는 뭐야? 팔 일오 광복절 오후 다섯 시에 만나요. 이렇게 되는 거거든. 팔 일오 광복절 오후, 느낌 와? 오후 다섯 시 십오 일 X 얼마? 팔. 물론 피타 써도 된다. 자, 그런데 이제 합쳐보자. 여기가 직각이거든? 여기 십오, 여기 이십. 느낌 맞지? 삼 대 사 대 오니까 여기 얼마? 이십오. 끝났네. X는 팔, Y는 이십오. 끝. 됐죠? 자, 그 다음. 너무 쉬워. 그지? 어. 그, 우리는 학원 평균이 구십구 점이라는 거 잊지 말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어, 평균 점수를 올리는 학생이 될 수 있도록. 자, 이렇게 해주겠죠? 여기 얼마? 이십. 이 새가 지금 초속 십이라는 건 일 초에 십 미터 가네. 여기서 여기까지 갈 건가 봐. 그지? 나무 꼭대기에 도착하니까. 빼니까 여기 얼마? 삼십. 끝났어. 여기 사십이죠? 똑같으니까. 삼 대 사 대, 그렇지. 선생님 바로 오십. 일 초에 십 미터 가니까 오십 미터 가려면 몇 초 걸려? 그렇지. 시작. 오 초. 끝. 이렇게 되겠죠. 십사 번. 십사 번 문제는 조금 중요하다. 이게, 아, 약간 삼각형의, 어, 생성, 어, 조건을 좀 따져서 들어가야 되거든. 일단, 어, 음, 그런 유형도 있다는 거야. 이 유형은 그렇진 않아. 근데 한번 이제 봐보자. 자, 오, 육, 엑스거든. 근데 이건 이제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걸 이렇게 하는 거야. 자, 봐봐. 우리가 삼각형이 일단 삼각형이 되려면 작은 두 변을 합친 게 아무리 얘네 두 변이 작아도, 그러니까 A라는 변과 B라는 변이 아무리 작아도 두 개를 합치면 무조건 C변보다는 커야 돼. 그지? 자, 그런 원리를 좀 이용해서 하는 건데, 자, 봐보자. 일단 오, 육, X 중에 가장 큰 애를 고르는 거야. 선생님, 이건 모르잖아요. 그렇지. 그런데 적어도 오는 아닐 거야. 그치? 왜? 육보다는 작으니까. 그래서 이걸 이렇게 풀어. 일 번, 육이 가장 길 때. 육이 가장 길면은, 육이 가장 길면은 육이 빗변이 되고 육의 제곱은 뭐? 그렇지. 오의 제곱 더하기 x의 제곱 이렇게 푸는 거야. 음. 음. 자, 이것도 머릿속에 일단 넣어놓은 상태에서, 그지? 자, 그러면 여기는 삼십육이고 여기 이십오고 여기 x제곱. x제곱이 뭐다? 십일. 그래서 일단 십일이 답의 후보가 돼. x제곱이 십일이야. 음. 자, 이거는 반드시 머릿속에 집어넣어 놓은 상태에서 지금 푸는 거야. 왜냐면 삼각형의 조건이 이런 조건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x제곱만 붙기 때문에 이 조건을 활용하진 않을 거야. 근데 머릿속에 지금 있어야 돼. 두 번째, 이번에는 x가 가장 길 때. x가 가장 길 수도 있잖아. 그치? 이때 한번 해보는 거야. x가 가장 길 때는 x제곱은 오의 제곱 더하기 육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x제곱이 얼마가 돼? 이십오에다가 삼십육 더 육십일 되겠네. 그치? 그래서 답을 두 개를 쓰는 거야. x제곱을 모두 구하세요. 선생님, 육이 만약 가장 길다면 십일이 될 수 있고요. x가 가장 모르지만 길다면 얘는 이 x제곱 육십일이 될 수 있습니다. 두 개입니다. 자, 이 문제 잘 챙겨놓길 바란다. 음. 지금 이 문제는 직각삼각형이 되는 원리, 즉 피타고라스의 조건을 이용해서 푼 거야. 어, 어떤 게 가장 길 때를 나누어서 푼다라는 사실을 기억합니다. 됐고요. 자, 그 다음 우리 구십구 점 일을 지켜내보는 거야. 자, 그 다음 오케이. 이 부분이 방금 전에 말했던 부분을 좀 활용을 해. 잘 봐봐. 막대 다섯 개가 있는데 이 중에 세 개를 고르는 거야. 그런데 막 세 개를 고르다 보면 중복이 되거나 착각을 할 수가 있어. 그래서 선생님은 어떻게 할 거냐면 제일 작은 거 순서대로 이렇게 골라서 그 종류를 다 써놓고 분석을 할 거예요. 됐지? 너희들도 그렇게 하는 거야. 자, 가보자. 이를 골랐을 때 삼과 사를 고를 수 있어. 맞지? 자, 이를 고르고 삼과 이번엔 오를 고를게. 이를 고르고 삼하고 육을 고를게. 자, 이제 이는 다 했어. 삼 고르고 사 고르고 오 고를게. 삼 고르고 사 고르고 육 고를게.
자, 됐지? 그 다음 삼 고르고 오 고르고 육 할 수 있겠지? 그 다음 삼, 오, 육. 그렇지. 여기까지 됐지? 이번엔 사. 사면은 잠깐만 이, 삼, 사, 이, 삼, 오, 이, 삼, 육 이렇게 되고, 아, 자, 잠깐만. 자, 이렇게 하자. 어, 이, 삼, 사, 이, 삼, 오, 이, 삼, 육 됐지. 그 다음에 이, 사, 오 할 수 있지. 그 다음 이, 사, 육 할 수 있지. 그 다음에 이, 오, 육 할 수 있지. 여기까지 해야 이가 진짜 끝나는 거지. 그 다음 삼, 사, 오, 그 다음 삼, 사, 육 됐지. 그럼 삼 다 끝났지. 그 다음 사, 사, 오, 육 이거 하나밖에 없네. 그치. 몇 개 나와? 일단 열 개가 나와. 열 개가 나올 수 있는데 이 열 개의 후보들 중에 선생님 뭐부터 하는지 봐봐. 이 열 개 중에 먼저 삼각형이 안 되는 애들을 먼저 뺄 거야. 왜? 삼각형이 일단 돼야 둔각삼각형이 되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삼각형이 안 되는 애들을 빼는 거야. 자, 삼각형이 안 되는 건 어떤 거겠어? 그치? 짧은 거 두 개는 반드시 긴 거 하나보다 커야 되는데 이 두 개를 합쳤을 때 얘보다 작거나 얘보다 같으면 안 되는 거야. 합쳤는데 오, 얘보다 크네? 어, 삼각형 돼. 얘는 일단 살아. 합쳤는데 오야. 뭔 소리야. 무조건 커야 돼. 그치? 지금 나무도막이 이거랑 이거랑 합쳤는데 이거랑 같아버리면 삼각형을 아무리 삼각형 한다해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리려면 얘네 두 개가 더 커야 된다 이런 얘기거든. 안 돼. 얘 지워버려. 합쳤는데 오야. 오, 육보다 작아. 지워. 삼각형이 안 돼. 합쳤는데 어? 육이니까 괜찮아. 어? 육이 됐어. 얘 안 돼. 그치? 똑같아서. 칠이 됐어. 괜찮아? 삼, 사, 칠이 돼. 괜찮아? 괜찮아? 팔, 육 괜찮아? 구 괜찮아. 자, 나머지는 일단 삼각형은 돼. 그런데 둔각삼각형 찾으려면 어떻게 해? 그렇지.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이 씨제곱이 되면 얘가 뭐야? 직각. 그 다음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이 다른 한 변의 제곱보다 커버리면 이거 아니야. 지금은 제곱 얘기하고 있다. 이거 뭐지? 예각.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이 씨제곱보다 작으면 이건 무슨 각? 둔각. 그치? 정상적으로 보이는 상황이 예각삼각형. 우리 보통 삼각형 이렇게 그리니까 이렇게 좀 기억을 해주면 되잖아. 그치? 자, 그러면 이걸 찾는 거거든. 자, 보자. 사고 구고 십육이야. 이거 무슨 각? 뭐자? 예각 되지. 사고 십육이고 이십오야. 이거 뭐지? 그렇지. 이십오가 더 크네. 둔각. 사고 이십오고 삼십육이야. 둔각. 삼, 사, 오. 이거는 사실 해보면 그치. 직각인 거 알 수 있지. 지금 직각삼각형은 찾으라고 안 했기 때문에 직각은 지워버릴게 내가. 됐지? 자, 구, 십육, 삼십육. 어, 이쪽이 확실히 커. 둔각. 십육, 이십오, 삼십육. 십육, 이십오, 삼십육.
어, 십육, 이십오, 삼십육. 이거는 예각이네. 그지? 이거는 예각. 그 다음에 구, 이십오, 삼십육. 삼십사니까 이것도 어, 둔각 이렇게 되겠네. 그지? 얘도 어, 둔각 이렇게 된 거고. 그래서 예각이 두 개, 어, 둔각이 사, 오, 육 뽑았을 때 사, 사, 십육, 오, 이십오, 육, 육에 삼십육. 사, 오, 육은 예각이고, 이, 삼, 사, 사, 삼, 삼은 구, 사, 사, 십육. 음, 이, 삼, 사를 골랐을 때, 그렇지. 아, 얘가 이쪽이 더 크네. 그렇지. 선생님 착각했습니다. 이게 둔각이죠. 여기 더하면 십삼인데 이쪽이 크니까 얘가 둔각이야. 얘가 예각이고, 그치? 자, 둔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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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각. 얘는 뭐야? 예각. 자, 예각이 하나, 둔각이 네 개. 둔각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총 합치니까 몇 개? 여섯 개. 음. 자, 그쵸? 어, 혹시, 혹시 헷갈릴까봐. 제곱하면 사, 제곱하면 구, 더하니까 얼마? 십삼. 얘는 십육이지. 한쪽이 크면 뭐랬어? 한쪽이 크면 둔각이랬지. 둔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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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각. 반드시 본인이 적고 따져볼 수 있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 십육 번. 십육 번 떴다. 그지? 직각삼각형에 딱 표시하면서 직각삼각형에서, 그렇지. 무슨 공식? 나비넥타이 보이네. 그지? 나비넥타이. 어떻게 해? x제곱 더하기 오의 제곱은 x제곱 더하기 오의 제곱은 팔의 제곱 더하기 십의 제곱. 반드시 암기를 했어. x제곱은 여기 육십사에다 백 더하니까 백육십사 빼기 이십오 이렇게 되겠네. x제곱 얼마예요? 어, 이십사 빼면 백사십, 백삼십구. 어, 아직 루트 이런 거를 안 배웠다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어, 제곱까지만 구해라. 그래서 답이 백삼십구인지 확인해보고, 오케이, 백삼십구 됐습니다. 자, 그 다음 거 십칠 번. 그렇지. 자, 이거 나왔어. 사각형 안에 직각 있다. 여기가 다 직각으로 만난다. 무슨 공식? 마주보기 공식. 시작. 육의 제곱 더하기 칠의 제곱은 여기 사, 삼이니까 여기 얼마야? 오지, 그치? 오의 제곱 더하기 비씨 구해라. 여기 비씨의 제곱 구해라. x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 x제곱의 값을 구하면 돼. 맞지? 삼십육 더하기 사십구는 이십오 더하기 x제곱 될 거고, 둘이 합치면 얼마야? 팔십오. 여기 이십오 빼면 x제곱은 육십 이렇게 되겠네. 됐죠? 오케이. 십팔 번 보면은 무슨 공식? 그렇지. 직사각형에 아무거나 찍고 꺾의 제곱 더하기 꺾어 제곱은 꺾어 제곱 더하기 꺾어 제곱. 오케이. 꺾기 공식 나왔습니다. 시작. 어, 오의 제곱 더하기 십오의 제곱은 십삼의 제곱 더하기 지금 구하라는 게 뭐야? 이쪽을 구해야겠지? 공원에서 집까지 이렇게 되겠네. C지점까지, 공원에서 여기까지. 자, 이 길이를 먼저 구해야 돼. X의 제곱. 됐죠? 자, 그러면은 어, 이십오에다가 이백이십오는 백육십구 플러스 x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지? 자, 그러면 해보면 얘네 둘이 더하면 이백오십, 어, 빼면 팔십일. x제곱이 팔십일이야. x가 얼마겠어? 그치? 구겠지. 똑같은 걸 다시 곱해서 구니까 구겠지. 여기서 여기까지 얼마다? 구. 근데 여기다 구라고 쓰면 큰일 나. 시속 일 점 오니까 이 말은 한 시간에 일 점 오가. 구 가려면 얼마나 걸려? 여섯 배네 여섯 시간. 답 육 끝. 되겠지? 자, 이런, 여기는 지금 다 우리 이미 공부를 해도 너무 많이 했고 정말 다 외우고 있다. 이렇게. 어머! 떴어. 떴어. 선생님 나와버리잖아요. 그렇지? 이런 거 뭐 해야 돼? 이렇게 나눠줘. 그리고 선생님이 지금 이 부분만 띄어서 그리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되겠네. 여기 지금 직각이다. 그지? 직각이 있고 이렇게 원, 이렇게 원이 있는 상태에서 여기 있는 이 원을 뒤집어 까면 이렇게 그려졌을 때 우리가 이 넓이 더하기 이 넓이는 바로 이 넓이가 된다라는 무슨 공식? 그렇지. 눈썹의 합이 삼각형이 된다. 눈썹 삼각형 공식. 됐죠? 얘랑 얘 넓이가 뭔진 모르겠지만 팔, 사, 삼십이다. 얘도 얘도 뭔진 모르겠지만 여기 들어오겠지. 삼십이다. 답 얼마? 육십사 끝. 눈썹 삼각형 공식. 팔, 사, 삼십이에 아, 이 삼각형하고 똑같으니까 팔, 사, 삼십이에 여기가 십육. 그렇지. 삼각형 여기 십육. 여기도 십육. 이래서 이 넓이 하나가 되겠네. 그지? 답은 삼십이 끝. 이렇게. 음, 됐죠? 자, 이제 내심, 외심 문제 나오는 거야. 내심 하면은 선생님 뭐야? 내심 뭐야? 그렇지. 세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 그러면 각을 이등분했으니까 그 각을 이등분했다는 마킹이 들어가면 된다고. 이렇게 마킹, 이렇게 마킹, 이렇게 마킹을 하고 생각하는 거라고. 그지? 자, 이 각과 이 각이 같아. 이 각과 이 각이 같아. 여기서 중요한 건 뭐야? 디이랑 비씨. 디이랑 비씨가 평행하다고. 평행하면 뭐? 억각동위각. 시작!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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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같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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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같아. 그렇지. 여기서 뭐 발생? 이등변 삼각형. 여기서 뭐 발생? 이등변 삼각형. 여기 길이는 곧 어디로 옮겨도 되고 여기로 옮겨도 되고.
여기 길이는 어디로 옮겨도 되고 곧 여기로 옮겨도 되는 거야. 즉 이거 더하기 이거의 합인 팔이 여기가 개, 개, 각각은 얼마인지 모르지만 이거는 여기고 이거는 여기이므로 이 팔이라는 게 얘랑 얘를 더해준 거랑 똑같아. 왜? 이변에다 이변 더하나, 이변에다 이변 더하나. 왜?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아하, 그러면 이렇게 하면 에이비씨 둘레, 이거 둘레 다 구해지겠구나. 뭐 육에다가 칠에다가 십이에다가 육에다가 칠에다가 십이에다가 뭐 더해? 얘랑 얘 합한 거. 각각은 몰라? 둘이 더하면 무조건 얼마래? 팔. 끝. 십삼에다가 이십오에다가 삼십삼. 답 오 번. 완벽하게 학원 평균 구십구 점 일을 지킵니다. 이상입니다.